안녕하세요. 우리는 왜 싸우는가? 정말 평생의 숙제 같은 질문이죠. 오늘 이 주제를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갈등의 본질이 대체 뭔지, 그리고 그걸 넘어설 수 있는 아주 놀라운 방법에 대해서도 같이 알아볼게요. 자, 그럼 이런 질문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지금 당신의 기쁨은 어디에 있나요? 뜬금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기쁨이라는 게 참 조건부일 때가 많잖아요. 어제는 그렇게 좋았던 게 오늘은 슬픔이 되기도 하고, 뭐 상황만 조금 바뀌면 그냥 연기처럼 사라져 버리기도 하니까요. 이런 우리 내면의 싸움을 아주 잘 보여주는 오래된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바로 체로키 부족에게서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인데요. 이게 갈등의 핵심을 정말 정확하게 꿰뚫고 있습니다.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돼요. 한 늙은 추장이 손자에게 인생의 지혜를 알려주면서 이런 말을 하죠. 얘야, 우리 마음속에는 말이다. 항상 두 마리의 늑대가 살고 있단다. 그리고 이 둘은 끊임없이 싸우고 있지. 한 마리는 음, 분노, 질투, 탐욕, 후회, 자만, 거짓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을 먹고 사는 분노의 늑대고요. 다른 한 마리는 평화, 사랑, 희망, 겸손, 친절 같은 긍정적인 것들을 먹고 사는 기쁨의 늑대예요. 바로 이 두 늑대가 우리 내면에서 벌어지는 모든 감정적인 싸움을 상징하는 거죠. 이 말을 들은 손자가 궁금해서 묻겠죠. 할아버지, 그럼 둘 중에 어떤 늑대가 이겨요? 추장의 대답은 정말 간단한데 엄청난 통찰이 담겨 있어요. 그야 네가 먹이를 주는 녀석이지. 바로 이겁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은요, 우리의 감정 상태가 그냥 주변 환경에 따라 어쩔 수 없이 결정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늑대에게 먹이를 줄지 의식적으로 선택한 결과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내면의 싸움이 어떻게 바깥 세상의 갈등, 그러니까 사람들과의 다툼으로 이어지는 걸까요? 이게 참 놀라운데요. 갈등의 원인이 보통 무관심이 아니에요. 오히려 그 반대, 잘못된 방향으로 흐르는 열정일 때가 훨씬 많다는 겁니다. 여기 이 숫자, 삼만 삼천, 이게 아주 좋은 예시가 될 것 같아요. 전 세계 기독교 교단이 이만큼이나 된다고 해요. 와, 정말 많죠? 근데 생각해보면 이 모든 교단들이 처음에는 다 좋은 뜻으로 시작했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어떻게 해야 더 잘 믿는 걸까? 이 질문에 대한 열정적인 의견 차이가 결국 이렇게 수많은 분열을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뜨거운 열정이 오히려 갈등의 불씨가 되어버린 셈이죠. 이게 바로 열정의 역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세요. 어떤 문제에 대해 가장 많이 신경 쓰고 가장 열정적인 사람들이 오히려 그 문제 때문에 가장 격렬하게 싸우게 된다는 거죠. 아예 관심도 없는 사람은 뭐 싸울 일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진정한 헌신과 애정이 오히려 갈등의 씨앗이 될 수 있다는 거 정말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자, 이렇게 갈등이 생기는 게 두려워서 문제를 피하기만 하는 집단들이 있어요. 이런 곳을 유사 공동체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 진짜 같은 가짜 공동체라는 뜻이죠. 속으로는 문제가 곪고 있는데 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는 척 다들 가면을 쓰고 억지로 평화를 유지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건 진짜 해결이 아니죠. 그냥 잠시 문제를 덮어두는 것뿐입니다. 그럼 가짜 말고 진짜 공동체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이제부터 해법을 좀 들여다볼 텐데요. 그 첫 번째는 바로 하나됨의 수학이라는 아주 새로운 생각의 틀입니다. 일 더하기 일은 일. 어떠세요? 이 공식. 딱 봐도 뭔가 이상하죠? 우리가 아는 수학에서는 당연히 일 더하기 일은 이잖아요. 그런데 진정한 공동체 안에서는 바로 이 공식 일 더하기 일은 일이 성립한다는 거예요. 잠깐, 그렇다고 해서 각자의 개성이 사라지고 그냥 하나로 뭉뚱그려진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이 영적 수학이 어떻게 작동하냐면요. 이렇습니다. 각자 다른 사람, 다른 배경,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나 한 사람보다 훨씬 더 큰 공동의 목표를 중심으로 딱 정렬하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비로소 하나의 응집력 있는 몸처럼 움직일 수 있다는 거죠. 개성을 잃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다양한 개성들이 하나의 목표 아래서 멋지게 조화를 이루는 겁니다. 좋습니다. 이제 두 번째 해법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게 어쩌면 더 근본적인 해결책일 수도 있어요. 바로 비움의 힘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아주 급진적인 겸손을 실천하는 거죠. 우리 마음속에는 근본적으로 두 가지 태도가 공존해요. 하나는 어떻게든 내 지위를 얻고 내가 옳다는 걸 증명하고 나 자신을 높이려는, 붙잡으려는 마음입니다. 반면에 다른 하나는 내 지위를 기꺼이 내어주고 나보다는 전체를 먼저 생각하고 섬기기 위해 스스로를 낮추는 비우는 마음이죠. 갈등 해결의 열쇠가 어디 있을까요? 네, 바로 이 비우는 마음에 있습니다. 이 비우는 마음이 실제로 어떤 힘을 발휘하는지 아주 인상적인 사례가 하나 있어요. 일본의 유명한 서점이죠. 츠타야의 씨이오, 마스다 무네아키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진정한 힘이 위에서 아래로 누르는 수직적인 조직이 아니라 평평한 수평적 조직에서 나온다고 굳게 믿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아주 급진적인 행동을 합니다. 바로 자기 사무실, 그 권위의 상징인 씨이오 집무실을 아예 없애버리고 직원들하고 똑같은 공간에서 같이 일한 거예요. 권위의 상징을 스스로 포기함으로써 그는 오히려 팀원들의 진짜 신뢰를 얻었고 결국 회사를 되살리는 더 깊은 영향력을 갖게 된 거죠. 마스다 씨이오가 이런 말을 남겼죠. 낮아진다고 작아지는 게 아니다. 낮아지는 그 자리에 진짜 힘이 있다.
정말 그의 말 그대로였어요. 스스로를 낮춘 그 자리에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짜 힘이 나온 겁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결론을 좀 정리해 볼까요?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의 핵심은 결국 이겁니다. 겸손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다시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겸손은 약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갈등을 해결하고 진짜 이길 수 있게 만드는 궁극적인 힘이라는 거죠. 우리가 왜 그렇게 계속 싸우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은 어쩌면 아주 간단할지도 모릅니다. 바로 내가 옳아야만 한다는 그 고집, 그 욕심이 내 안에서 아직 죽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역설이 있죠. 겸손은 약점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선한 것들이 제대로 작동하게 만드는 아주 강력한 무기라는 거예요. 자신을 내려놓는 게 무기력한 패배가 아니라 오히려 관계와 공동체를 살리는 가장 강력한 힘이라는 거죠. 오늘 나눈 모든 이야기를 딱 한 문장으로 줄이면 바로 이겁니다. 낮아지는 것이 더 강하다. 어떠세요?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가슴으로 실천하기는 참 어려운, 하지만 정말 강력한 역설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진정으로 이기기 위해서 당신은 무엇을 내려놓을 수 있나요? 당신의 삶에서, 당신의 관계 속에서 말이죠. 싸워서 상대를 굴복시키는 승리가 아니라 기꺼이 내려놓음으로써 더 큰 것을 얻는 진짜 승리. 그 길에 대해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